안녕하세요. 천프로입니다. 오늘도 이제 월요일에 이어 유일로보틱스에 대해 좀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봉을 한번 보면요. 금일 이렇게 상한가에 갭상승을 보이면서 바로 상한가에 안착을 했습니다. 어제 제가 영상에서 이야기 드렸지만 이 종목은요, 이게 박스권의 흐름을 이어가고 있다고 설명하면서 최근 이 기조가 바뀌었다고 얘기 드렸습니다. 전 고점을 찍을 당시 이렇게 현 가격처럼 이렇게 반등을 보이는 게 아니라 꾸준한 이렇게 하락세가 나왔었지만 이번에는 이만 오천 원의 지지를 형성한 뒤에 주가가 이렇게 강한 상승을 보였다는 거죠. 저점이 높아지고 있다는 건 추세가 우상향의 기조로 변할 수 있다는 걸 알 수 있다고 어제 이야기 드렸습니다. 월요일 이 삼만 원을 돌파하지 못했지만 추세적으로 꾸준한 이 상승을 보이면서 이번에는 이 고점을 돌파할 수도 있다고 제가 어제 영상에서 이야기를 드렸는데 예상보다 훨씬 더 빠르게 현재 이 박스권의 고점까지 좀 상승이 나온 모습이에요. 현재는 이 상한가에 안착을 한 만큼 내일은 이 박스권 상단의 이 돌파까지도 충분히 좀 나올 것이라고 판단이 되고 있어요. 금일 상한가에 안착한 이유는요, 바로 이 에스케이그룹이 유일로보틱스에 지분 투자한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이렇게 상한가에 안착을 했습니다. 금융감독원 전자공시 시스템에 따르면요, 유일로보틱스는 에스케이온 자회사인 에스케이 배터리 아메리카를 대상으로 이천육백칠십육만 달러, 한화로 약 이 삼백육십칠억 원 규모의 제삼자 배정 유상증자를 진행한다고 했어요. 이에 따라 에스케이그룹은요, 바로 이 유일로보틱스의 주주로는 처음으로 외부 인사로서 이 대 주주에 오른 겁니다. 올해 삼월 말 기준 이 유일로보틱스는 김동연 대표이사가 사십이 점 칠구 퍼센트의 비중을 보유하고 있었고요. 관계인 지분을 더하면요, 총 이 사십구 퍼센트, 사십구 점 삼오 퍼센트를 보유하고 있어요. 이번 유상증자 후에 에스케이 배터리 아메리카의 유일로보틱스의 지분은 십사 점 오팔 퍼센트가 됩니다. 이게 얼마나 좋은 호재인지 한번 살펴보면요. 테슬라는요, 기가팩토리를 통해 이십이 년 일 분기 기준 매출액 대비 이 매출 원가 비율이 칠십 퍼센트를 보이며 기존 완성차 업체를 압도하는 원가율을 기록했고요. 또한 한국산업단지 이 공단에 따르면 테슬라는 이 기가팩토리를 통해서 배터리를 대량 생산함으로써 배터리 원가의 오십육 퍼센트를 절감하는 효과를 보고 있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업계에서는 에스케이온이 유일 로보틱스를 통해서 이 테슬라의 기가팩토리와 같은 효과를 누릴 목적으로 추정하고 있어요. 기가팩토리의 특징은 무엇보다 바로 로봇을 통한 자동화예요. 유일로보틱스는 에스케이 배터리 아메리카를 운영하고 있는 미국 조지아 공장 구축부터 참여할, 참여할 가능성이 좀 있는데요. 에스케이온은 현재 연산 이십 기가와트시의 생산 능력을 현대차와 합작을 통해 이십오 년까지 삼십오 기가와트시 생산 능력으로 좀 늘릴 계획이에요. 에스케이라는 이 대기업에서 유일로보틱스에 투자를 한다는 건요, 이것보다 더 좋은 호재가 없다는 거죠. 현재 시장에서 삼성은 뭐 레인보우 로보틱스, 그리고 엘지는 로보스타, 그리고 이번에 이 유일로보틱스는 에스케이에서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올해 일 분기 매출액이 칠십팔 점 구억 원으로 전년 이 사십육 점 구억 원 대비 육십팔 퍼센트도 증가를 했는데요. 또한 이번 분기의 해외 수출은 십구 점 이억 원으로 전년 동기 대비 삼 점 칠억 원 대비 약 다섯 배 이상 증가했어요. 최근 이 해외 자동차 관련 신규 공장 증설에 대응 등 해외 시장을 이 꾸준히 공략해 수출이 증가한 것을 주요한 원인으로 좀 보고 있습니다. 대기업에서 현재 로봇 기업에 투자를 굉장히 많이 하죠. 아무래도 지금 자율주행은 이 국가에서 좀 제재가 있는 만큼 삼성전자 역시 로봇 쪽 사업에 현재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 이재용 회장이 직접 챙기는 사업이 바로 이 로봇이에요. 정부에서도 로봇 사업 육성을 위해 정책적으로 지금 다양한 지원을 내놓고 있습니다. 그만큼 바로 이 로봇 테마는요, 지금보다 충분히 우상향을 보일 수 있다는 겁니다. 금일 이 상한가에, 상한가에 안착한 만큼 많은 분들이 장기적인 방향성에 대해서도 좀 많이 궁금해 하실 텐데, 제가 오늘 유일로보틱스에 관해서 앞으로 어떻게 이 대응을 해야 되는지 목표가랑 매수 타점 알려드리고 영상 마지막에 이 천 퍼센트 수익 줄 수 있는 매집주까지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에 앞서 바로 이 구독 눌러주시는 분들께 제가 혜택을 하나 드리고 있는데, 이번에 제가 주력으로 사용하는 바로 이 종가 매매, 종가 매매 검색식 무료로 오픈해 드리겠습니다. 구독자분들께 현재 제가 주력으로 사용하는 이 종가 매매, 이 종가 매매 검색식을 오직 구독자분들께만 제가 오픈해드리고 있어요. 이 종가 매매 검색식은 세 시 십 분부터 종가까지 강한 수급이 들어오는 종목을 실시간으로 포착해서 검색이 되는데요. 그만큼 이제 시간외나 이 내일 오전에 갭 상승이 유력한 종목이 포착이 됩니다. 확률이 아주 높은 검색식이에요. 직장인분들이나 자영업자분들 오전에 출근을 하시다 보니까 시간이 없는 분들이 많아서 단타를 할 수 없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 이 종가 매매는 이런 분들에게도 큰 도움이 되실 거예요. 제가 주력으로 지금 사용하는 매매법인 만큼 이 종가 매매 검색식은 오직 이 구독자분들께만 오픈해 드리겠습니다. 화면에 나오는 전화번호 공일공 사삼팔이 번에 일구일이 번으로 구독이라고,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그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저는 이제 유튜브를 촬영하는 입장에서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께 도움을 드리고 수익을, 수익을 드리기 위해서 현재 제가 가지고 있는 검색식을 오픈하고 있어요. 주식은 혼자서 하면 이 수익을 내기가 굉장히 힘들죠. 외국인과 기관은 시간을 내서 투자를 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개인 투자자는 이 직장과 일이 다 있다 보니까 시간을 짬내서 투자를 하죠. 그만큼 시간도 부족하고 이 정보력과 자료도 많이 부족합니다. 또한 이제 자금도 개인 투자자는 소액인 분들이 많기 때문에 주식시장에서는 이 외국인과 기관에 비해서 불리한 조건에 투자를 진행하고 있는 거죠. 그만큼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이 매매 기법을 받으셔서 저로 인해 수익이 날 수 있게 해드리기 위해서 굉장히 고민도 많이 하고, 제가 여러 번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이 매매를 할 때 가장 좋은 타점을, 이 타점을 잡을 수 있는 검색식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 검색식 중에 이 종가 매매, 이 종가 매매 검색식은 제가 가장 아끼고 오랜 시간에 걸쳐서 만든 만큼 이 애정이 큰 검색식이다 보니까 모든 분들한테 주는 게 아니라 오직 이 구독자분들께만 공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이 종가 매매 검색식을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화면에 나오는 전화번호 공일공 사삼팔이 번에 일구일이 번으로 구독이라고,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 구독자분이 맞는지 확인하고 이 종가 매매 기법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현재 이 유일로보틱스는요, 연간 매출액은 이 삼 년째 지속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영업이익 역시 비슷하게 성장을 보이고 있는 기업이에요. 그러한 이유로 인해서 이번에 이 에스케이에서 이 투자를 진행하는 거죠. 수급을 한번 보면은 개인들이 지속 매수를 이어가다가 최근 들어 이 외국인의 매수세가 좀 눈에 띄는 모습이에요. 현재 외국인의 보유비중은 일 점 오일 퍼센트인데요. 외국인은 이십칠 일 많은 매수를 하면서요, 이 많은 매수를 하면서요, 일 퍼센트 이하를 보유하다가 현재는 일 점 이오일 퍼센트까지 비중을 확대한 상황이에요. 금일 소폭 매도세가 이어지고 있지만 큰 폭의 매도는 아닌 것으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오브이브이 지표를 보면은 주가가 이 급락 급상승을 반복하고 있었지만 지표는 이 우상향을 이어가며 이 고점을 높이고 있었어요. 그만큼의 세력들의 물량이 현재 매도로 이어지지 않고 꾸준히 바로 이 매수세가 유입이 되고 매집을 하고 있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유일로보틱스는 저점과 고점이 좀 명확하게 자리를 잡고 있, 있는 만큼 개인들이 투자를 할 때 아주 좋은 타점을 잡을 수 있는 종목이라고 제가 이야기를 드렸는데, 스윙적으로 이만 원 부근에 매수하고 삼만 오천 원 이상에서 매도를 한다면 꾸준한 수익을 챙길 수 있는 종목이었어요. 하지만 이 금일 상한가에 안착한 만큼 이제 박스권 상단의 돌파는 무난하게 나올 수 있어 보입니다. 보시면 유일로보틱스는 거래량도 좀 크게 나오지 않는 종목인데요. 총이 이천육백억 정도 되는 좀 작은 종목입니다. 유통비율 또한 이 오십 퍼센트가 채 안 돼요. 이 사십구 점 일 퍼센트 굉장히 적은 물량이 시장에 풀려 있는데, 그만큼 이 외국인과 세력들은 적은 물량으로 주가를 움직일 수 있는 손절주라는 거죠. 그러다 보니 많은 거래량이 현재는 나오지 않고 있는 상황이라는 거예요. 이제 내일 갭상승 출발을 할 것으로 좀 판단이 되는데요. 이후 얼마만큼의 박스권 고점 매물이 이 위에 매물이 매도로, 이 매도로 이어질지가 현재는 굉장히 중요한 상황입니다. 내일이 아주 중요한 날이라고 볼 수 있어요. 이 보유자분들은 금일 상한가에 안착을 하다 보니까 매도를 하신 분들도 아마 계실 거고요. 아니면 어디까지 관망을 해야 되는지, 바로 이 목표가가 얼마인지 고민이 많이 되실 텐데, 아무래도 개인 투자자분들은 이 정보하고 자료가 좀 부족하다 보니까 매수 타점이랑 이 매도 타점, 목표가를 굉장히 어려워하시죠. 제가 투자하시는데 도움되시라고 이 유일로보틱스 이 종목에 대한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영상 보시는 분들께 현재 무료로 이 무료로 제가 드리고 있으니까 받아가셔서 도움되시길 바랍니다. 이 자료집은 제가 많은 자료를 통해서 하나하나 좀 자세하게 분석한 자료집인 만큼 모든 분들께 오픈해드리지 않고요. 오직 제 구독자분들께만 공개해드리고 있어요. 어디에서 매수를 해야 되는지, 어디에서 매도를 해야 되는지 차트 분석까지 제가 싹 다 정리해놨습니다. 구독자분들께 현재 백 퍼센트 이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받아가셔서 도움되시길 바랍니다. 대신 이 구독이랑 좋아요는 꼭 한번 눌러주시고요. 상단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 공일공 사삼팔이 번에 일구일이 번으로 이 유일로보틱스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확인하고 이 자료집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료집 안에는 신규 매수 타점과 이 추가 매수 타점, 목표가랑 손절가가 있고요. 개인 투자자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바로 이 세력들, 세력들의 평단가까지 제가 자세하게 분석해놨습니다. 또한 앞으로 이 국내 시장이 어떻게 흘러가는지에 대한 방향성까지 정리해놨는데요. 보시면 이렇게 제가 하루에 받아보는 이 증권사 리포트만 스무 개가 넘어요. 이 리포트를 매일매일 확인하면서 회사에 대한 비전 부분을 좀 꼼꼼하게 분석한 뒤에 직접 작성해서 보내드리는 자료집으로 신규 매수자분이나 보유자, 바로 이 주주분들께 아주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어디에서 사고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제가 상세하게 적어놨습니다. 바쁘신 분들이나 시간이 없으신 분들은 제가 적어놓은 바로 이 매수 타점과 목표가 이 두 개만 보시고 그냥 이대로만 따라해 주시면 돼요. 주식을 전혀 모르시는 분도 편하게 매매하실 수 있게 제가 아주 쉽게 쉽게 정리해 놨습니다. 현재 제가 제 구독자분들께는 바로 이 돈 받는 것도 하나도 없이 이 자료집 무료로 드리고 있는 만큼 고민하지 마시고 자료집 보고 나와 있는 대로만 따라해 주시면 됩니다. 상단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 공일공 사삼팔이 번에 일구일이 번으로 바로 이 유일로보틱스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자료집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국내 시장은 이차전지 관련주들의 상승이 아주 강하게 나왔습니다. 텐배거 종목은 예전 제약바이오에서만 나오던 굉장히 찾아보기 어려운 종목이었어요. 하지만 이번에 이차전지, 이차전지 관련주들의 흐름을 보시면 이 금양이 작년 칠월 이 오천 원 부근이던 주가가 최고가 구만 이천오백 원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이 에코프로 역시 작년 칠월에 육만 원이던 주가가 최고가 팔십이만 원까지 상승을 했어요. 하이드로 리튬 역시 이천 원대 하던 주가가 최고가 육만 구백 원까지 상승을 좀 보여줬습니다. 지금 언급한 종목들 말고도 이 에코프로비엠, 강원에너지, 지엔원에너지, 어반리튬 차트를 다 보시면 정말 어마어마한 상승이 단기간에 나왔는데요. 셀 수 없이 많은 종목들이 다섯 배, 열 배 이상 아주 큰 상승을 했어요. 이만큼 현재는 이 텐배거 종목이 열 배 이상 상승하는 종목이 다른 어느 때보다도 많은 상황입니다. 예전부터 이야기가 나왔던 게 이 주식은 이 분산 투자를 해야 된다고 매체에서 광고까지 많이 나왔었죠. 이 계란은 한 바구니에 담지 않는다면서 이 분산 투자를 굉장히 강조를 했는데, 하지만 지금 개인 투자자분들의 계좌를 한번 보세요. 기본이 열 개, 스무 개, 삼십 개까지도 종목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이 엄청 많이 있어요. 이 수익률을 보면 정말 처참한 경우가 많이 있는데, 이렇게 종목을 이 백화점으로 사놓는다면 아무리 한 종목이 큰 상승을 해도 계좌 수익률은 이 마이너스가 될 수밖에 없어요. 현재는 분산 투자가 아닌 이 선택과 집중을 해야 수익을 크게 보는 장입니다. 국내 시장은 매번 섹터가 순환되면서 상승을 이어왔죠. 이차 전지의 조정이, 현재 이차 전지의 조정이 나오면서 앞으로 상승할 섹터를 먼저 선점해서 매수를 해야 수익이 납니다. 이번 상승장 때 이 이차 전지 섹터를 잡지 못해서 수익을 보지 못하신 분들도 있고, 이 고점에서, 이 고점에서 추격 매수를 해서 손실이 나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이 고점에 위치해 있는 종목은 매수 후에 큰 수익을 주지 않지만 아직 이런 저점 자리에 위치해 있는 종목들은 상승 시에 두 배, 세 배, 열 배까지도 큰 수익을 줍니다. 영상 보시는 분들께 한해서 현재 이런 저점에, 이 저점에 위치해 있는 현재 세력들이 매수를 하고 있는 이 매집 종목, 앞으로 시세가 터질 수 있는 종목 하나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달 안에 시세 분출이 나올 것으로 판단하고 있고요. 보시면 현재 개인들만 매도하고 있습니다. 외국인과 기관, 보험, 투신, 연기금까지 다수 매수 중인 종목으로 차트를 한번 보시면 고점 대비 주가가 굉장히 아래에 위치해 있죠. 지금이 이 매집 구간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현재 이렇게 저점을 찍은 이후에 주가가 조금씩 상승하면서 이 돌파 구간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 구간 돌파가 나온다면 제 예상보다 빠르게 이 시세를 줄 가능성이 많아요. 내일이라도 시세가 터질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지금 바로 매수를 하셔야 됩니다. 주식은 계속해서 올라가는 종목은 없어요. 현재 고점의 종목들은 반드시 조정이 나오고요. 그럼 저점에 위치해 있는 이런 기술력 있는 시장에서 아직까지 관심이 없던 종목들이 이렇게 올라옵니다. 지금 추천드리는 이 종목에 대한 모멘텀, 목표가, 매출, 해외 신사업까지 정리한 리포트도 제가 현재 보유 중에 있어요. 이건 필요하신 분들이 계시면 개별적으로 제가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화면에 나오는 전화번호 공일공 사삼팔이 번에 일구일이 번으로 이 매집이라고, 매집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 이 매집 종목 오픈하겠습니다. 이건 단기적인 시세는 아닌 만큼 한 삼 주에서 길면 일 개월 정도 보시면서 편하게 보유하시고 최소 이백 퍼센트에서 최대 열 배까지 제가 지금 보고 있는 종목이에요. 여유를 갖고 저점에서부터 세력처럼 투자할 수 있게 제가 도움 드리겠습니다. 이건 제가 드리는 매집주만 하시는 분의 계좌인데요. 보시면 이백이 퍼센트, 백삼십팔 퍼센트, 백이십육 퍼센트 이렇게 총 손익이 현재 일억 칠천만 원 정도의 수익을 보고 계세요. 저점에 위치한 종목은 상승 시 이렇게 큰 돈을 벌게 해줍니다. 직장인분들, 시간이 없는 분도 이런 종목, 이런 종목 하나는 반드시 포트에 담아 놓으셔야 돈을 벌어요. 이 구독자분들께 현재 매집 종목 제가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매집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화면에 나오는 전화번호 공일공 사삼팔이 번에 일구일이 번으로 이 매집이라고, 이 매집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 이 매집 종목 오픈하겠습니다. 이 시장은 미리 올라갈 섹터를 선별해서 투자를 한다면 손실 없이 꾸준히 좋은 수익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저 천프로는 개인 투자자분들께 도움을 드리면서 저로 인해 이 많은 분들이 수익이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도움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요. 올 한해 모든 분들 부자 되시길 바랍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